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에 제가 그 영상을 남기는데요. 뭐 제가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음 뭐 특별히 제가 인플루언서도 아니고 어 참 요즘 모든 사람들이 개인화, 파편화되어서 어떤 공동체, 어 대인관계 같은 것이 다 단절이 되고 어 좀 외롭게 살아간다고 해야 될까요? 어 그래서 어 제 나름대로 이게 또 소도시에 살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그 휴먼 네트워크를 조금 만들고 또 자기 그 관리를 하는 차원에서 어, 영상을 만들었던 것이 조금 기억이 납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그 마무리를 짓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또 영상을 남기게 되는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컴퓨터 언어를 조금 많이 공부하려고 했는데 아, 그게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하다 보니까 아, 제대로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요즘 사회가 조금 시끄럽죠. 어, 뭐 국내나 국외나 뭐 경제적으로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정치적으로 매우 불안정하고 어수선한 그런 와중에 아, 뭐 이천이십사 년을 지나 보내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최근에 두 가지 그 키워드가 좀 떠올라서 어, 이 키워드 두 개를 오늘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취중진담이라는 노래가 있죠. 그러니까 이 취중진담이라는 노래는 제, 제가 이제 구십사 년도인가 그 재수할 때였다고 기억이 나는데 그 당시에 그 기억의 습작이란 노래가 있었죠. 그 당시 이제 제가 아침에 뭐 한 일곱 시쯤 됐을까? 그 재수학원 앞에 있던 하숙집 그 화장실에서 작은 창문으로 이제 햇빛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뜨거운 물을 트니까 그 이게 연기라고, 연기는 아니고 하여튼 그 수증기 같은 것이 이렇게 확 피어오르는 그런 어떤 그 배경에서 누군가가 라디오를 틀었는지 그 기억의 습작이라는 노래가 이렇게 들려오는 거죠. 그러니까 꼭 마치 그, 그 순간을 누가 연출한 것처럼 어, 하니까 오히려 그때 그 음악이 더 이렇게 기억에 남는 거죠. 그런 어떤 뭐 재수를 하고 있는 상황, 어, 아침에 그 좀 그때가 약간 추운 겨울 같은 기억, 계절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그래서 하여튼 그 김이 기-, 이렇게 모락모락 피어나면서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장면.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당시 이제 그 기억의 습작이라든가 취중진담이라든가 이런 노래가 좀 기억에 많이 남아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취중진담이라는 얘기에 조금 음, 불만을 가지고 있게 됐었죠. 그 이유가 어, 뭐 이제 이, 이 나머지는 제가 이렇게 미리 준비한 그 글을 가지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즉흥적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라는 그런 뜻도 있고요. 아, 인간의 훈련된 이성도 그 사람의 일부이고 따라서 훈련된 이성에 의한 표현도 어떤 위선된 것이 아닌 진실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으며 오히려 술에 취해서 정상적인 이성이 마비된 상태에서 나오는 반복된 언행이나 무작위적으로 복합된 왜곡된 표현을 진실로 받아들이는 것은 어렵다고 할 수 있다. 이것에 의하면 취중, 술에 취해서 진실을 얘기한다는 것은 어, 좀 문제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 말은 이제 제가 한 말로 일단 저는 맞는 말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어, 술을 뭐 우리가 속된 말로 꽐라가 될 때까지 마시면 어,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겠죠. 어, 그러나 이 말은 술에 의해 일어난 크고 작은 실수로 인해서 어, 생각한 말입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조금 어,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런 어, 좀 개인적인 견해가 포함되어 있는 말이었다는 것이죠. 나의 경우 이제 술을 마시게 된 원인은 뭐 차지하더라도 그동안 발생한 크고 작은 실수와 실언들 대부분이 이성을 마비시킬 정도로 많이 마신, 술을 많이 마신 결과였다. 다시 말해 술이 아무리 계속 마시도록 만드는 특성이 있다고 하더라도 많이 아, 마시지 않았을 때 충분히 그 양을 조절할 수 있는 이성이 있었음에도 스스로 많이 마시기로 마음먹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며 이것은 술의 잘못이 아니라 마시는 사람의 잘못인 것이다. 결국 술이, 이건 뭐 제가 약간 이제 우스개 표현인데 술이 뭔 잘못이 있냐는 거죠. 사람이 마신 사람이 잘못이지. 뭐 이거는 그 죄가 뭔 죄가 있냐. 죄를 저지르는, 저지르는 사람의 잘못이다. 뭐 이거랑 일맥상통하는 어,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적당히 알맞게 마셨을 때 긴장을 다소 완화하고 대화를, 대화의 분위기를 편하게 할 정도로만, 어, 로, 로만 취, 취, 어, 취하면 취중에 진담이 오가는 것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결국 뭐 취중진담이라는 말은 맞는 말이겠죠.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것은 제 개인적인 사실, 이게, 이게 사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성적으로 하는 말이 무조건 가식적인 건 아니라는 거죠. 어, 그 어떤, 지금 뭐 정신이 멀쩡하니까 어떤 그 계산된 표현 아니냐, 이렇게 이제 너무 그거를 이성에 의한 판단을 부정적으로 보면은 안 된다는 거죠. 저는 음, 이 견해도 틀린 말은 아니다. 그러나 이것을 그렇다고 해서 뭐 술이 그렇게 만취가 되도록 마신 <laughs> 다음에 그게 진실이 아닌 거죠. 요 정도 그건 충분히 우리가 취중진담이란 얘기 뭐, 뭐 평범하게 할 수 있는 말이다. 요것이 결론입니다. <coughs> 아, 그리고 어, 윤석열씨 탄핵. 어, 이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자는 말한다. 모든 인간에게는 속물근성이 있고 동물적 본성, 본능이 좌우하며 본성이 좌우하며 사회는 그런 구성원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견해를 가진 사람은 그들의 입장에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권력을 잡는다고 하더라도 마치 정당하게 권력을 잡은 승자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 그들의 입장에서는 틀린 이야기는 아닐 것이다. 역사적으로 독재자가 수많은 사람들을 학살하고 강대국이 제국주의로 약소국을 식민지로 삼기도 했으며 아무리 친환경론자라고 하더라도 마트에 가서 식품을 구입, 구매해야, 구입해야 하니까 인간은 어찌 보면 모두 속물근성이 있고 동물적 본능을 따라서 살아야 하는 것 같지 않은가. 얼핏 들어보면 이 사람들의 그런 그 궤변이 맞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치명적인 허점이 있다. 가령 공원에 저 하나 펴나자고 한 사람만 쓰레기를 버리면 모르겠지만 모두가 쓰레기를 버리면 공원은 쓰레기장이 되고 만다. 우리는 흔히 사회의 암적인 존재라는 표현을 쓴다. 마치 인체에서 세포가 돌연변이를 일으켜 정상세포를 변질시켜 증식하면서 결국 그 숙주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 질병 암. 이러한 존재는 모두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생태계, 사회에 기생하며 증식하면서 결국에는 그 조직을 죽도록 하면서 자기 자신도 죽어버리는 것이다. 각자가 역할에 충실하며 표창원 박사님의 표현으로 어, 요것은 그 표창원 박사님 블로그라든가 뭐 유튜브라든가 어, 요런 쪽에 요즘 자주 어, 말씀하시는 그 강의 내용입니다. 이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어, 그 찾아가서 강의를 들으면 됩니다. 각자의 정의라는 표현을 쓰시죠. 암조직과 싸우지 않으면 결코 어, 충실하면 않으면 결코, 결코 이런 것에 승리할 수 없을지도 모르는 것이 현실이라고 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어느 시대에나 어느 곳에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 나름대로 이런 논리가 있지 않습니까? 궤변적인. 싸워야 된다는 거죠, 결국에는. 어, 그래서 싸워서 어, 모두가 합심해서 싸우지 않으면 승리할 수 없을지도 모르는 게 현실적으로 그런 결과가 많지 않습니까? 가령 뭐 우리가 뭐, 뭐 물고기를, 넌 물고기 먹으면서 왜 뭐 물고기 잡지 마라, 뭐 환경이 어떠냐 이런 얘기 하느냐, 뭐 참치 많이 먹지 않냐. 우리가 물고기를 정상적으로 잡는 걸 얘기하는 거지 뭐 그 트롤 같은 걸 만들어서 아주 막 싹쓸이를 해오라고 시킨 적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그 뭐 고기를 잡는 과정에서 어 그 환경에 오염을 시키는, 해양을 오염시키는 뭐 플라스틱이라든가 그 어구들, 뭐 어망들 이런 걸 뭐 갖다 버리라고 그런 거 시킨 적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것은 뭐 가령 뭐 한마디 하면은 뭐 그래 네가 하는 말은 다 맞고 내가 하는 말은 다 틀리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비아냥거린다고 할까? 그 이제 어 논리를 비약시키는 그런 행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그래서 오늘은 요즘 그 제가 요즘 갑자기 오늘 이 단어 두 개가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을 어, 마무리하면서 어, 혹시 제 영상을 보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새해에도 복 많이 받고 어, 남은 연말, 어, 연시 뜻깊게, 아, 그리고 남은 연말 그리고 어, 새해를 뜻깊, 아, 뜻깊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